자, 이번에는 EQG. 네, EQG. G바겐을 전기로 하겠다는 컨셉으로 해서 나왔죠. 근데 아직 이제 출시하려는 양산 모델은 아니고 이렇게 하겠다라는 이제 컨셉을 보여주는 건데, 이거를 G바겐으로, 기존의 G바겐이랑 이거를, 이게 디자인이 이해가 될까요, 이게? 기존 G바겐의 어떤 그런 포스, 웅장한 어떤 그런 느낌? 이게 지금 LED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뭐 완전히 장난감 같이 돼버렸어요. 이게 지금 기존 G바겐의 그 어떤 그런 마초적인 포스가 완전히 다 지금 없어져 버렸죠. 이걸 누가 G바겐으로 인정하겠어요, 이거를. 이거 이대로 나오면 누가 사요? 아무도 안 사지.
Design.
기존 G바겐을 갖다가 그냥, 이건 거의
This is for luxurious comfort.
속된 말로 망쳐놨다라고 봐야죠. 이거는 지금.
This is for one-touch charging.
이 전기 배터리가 위에 올라가나요? 네.
This is for elegant beauty from all perspectives.
뒤에는 이게 지금 타이어가 아니고 뭔가 이제 충전용 케이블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넣어놓는 공간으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무런 설명은 없고요.
This is for a new generation. This is for you. The all-electric EQA by Mercedes EQ.
<clears throat> 자, 어차피 뭐 이제 컨셉카니까 뭐 이대로 나오진 않겠지만 뭔가 좀 아쉬운 점이 많은 건 사실이네요. 예. 안에 실내는 지금 기존의 G바겐에서 앞부분이 풀 터치 스크린으로 바뀐 거, 예, 그거만 좀 차이가 있네요. 예, 기존의 G바겐은 불편한 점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그런 감성적인 면, 예, 그런 터프하고 마초적이고 그런 여러 감성적인 면이 충분히 매력을 끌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대기를 하면서 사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렇게 번쩍번쩍한 건 어떤 영화에 나오는 어떤 쇼카도 아니고, 예, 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벤츠가 아직 감을 못 잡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EQG, 컨셉트 EQG. 예.
자, 제발 뭐 이렇게 나오지 않기를 바라야죠. 예, 이렇게 나오면은 뭐 누가 사겠어요? 자, 컨셉트 EQG. 예, 사진으로 보다 오늘 실물로 봤는데요. 아, 그냥 차라리 그냥 기존의 63 AMG를 갖다 놓는 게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느낌이고요. 예, 그냥 제발 이렇게 나오지 않기를, 예, 바랄 뿐이네요. 예. 자, 또 다른, 예, 전기 차량을 살펴보죠.